이렇게 백밀러에서 보이는 저 view 이쁘죠? <laughs> 가을가을 너무 예쁘다. 짠. 쉼표님들 안녕하세요. 작은공간의 쉼입니다. 오늘도 저는 차박합니다. 예! <laughs> 저 지금 되게 오랜만에 차박을 가는 것 같아요. 네, 토레스 첫 차박이에요, 여러분. 토레스와 첫 차박하러 지금 가고 있거든요. 제가 토레스 애칭을 정했어요. 그 애칭이 토르예요, 토르. <laughs> 토르야 잘 부탁해. 첫 토르와의 첫 차박을 즐기러 지금 여주로 가고 있거든요. 어, 여주 지금 가을이다 보니까 가을을 느끼러 지금 가고 있어요. 제가 가을에 지금 차박을 많이 못했거든요. 그래서 가을 차박을 하러 지금 여주로 가고 있어요. 도착해서 만나 뵐게요. 이따 만나요. 차가 막히고 있어요. 나뭇잎들이 다 떨어졌어. 뭐야? 주차장 입구인데 와, 차들이 어마어마하게 돼 있는데 저기 보실래요? 저기 주차돼 있는 거 보이세요? <laughs> 와, 그리고 이쪽으로는 갈대예요. 와, 이거 보이세요? 갈대? 너무 이쁘다. 자리를 잡았어요. 이제 주차하고 지금 저녁 오후 저녁쯤 되니까 주차했던 차들이 다 빠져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주차 자리들이 조금 이제 생기기 시작하고 저도 그래서 좋은 자리를 딱 잡을 수가 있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앞이 물가예요, 여러분. 뷰가 너무 끝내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스텔스라 문콕하고 있어야 돼서 너무 아쉬워요. 음, 그래서 스텔스 모드로 이렇게 취사하지 않고 집에서 다 준비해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준비해오는 음식으로 그냥 조용히 있다가 잠만 자고 내일 아침에 강천섬 들어가서 조금 구경도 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오늘 또 저희 그 토르에 특별한 손님이 오세요. 누굴까요? <laughs> 궁금하시죠? 오늘 특별한 손님이 저희, 음, 제 차 토르에서 좀 지내다가 가실 거예요. 같이 밥도 먹고 할 건데, 어, 나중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궁금하시죠? <laughs> 앞에 뷰가 진짜 끝내줘요. 아, 여기 이런 자리를 맡을 줄이야. 음, 세팅부터 하고 만나뵐게요. 요렇게 백밀러에서 보이는 저 뷰 이쁘죠? <laughs> 앞에는 요렇게 노을이 지고 있어요. 이제 이것도 필요해요.
오늘의 요리는 도토리묵. 야채를 집에서 썰어왔거든요. 음, 도토리묵. 이거 직접 써가지고 저희 어머님이 보내주신 거거든요. 상추잎도 그냥 뜯어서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상추가 많이 들어가야지 맛있어요. 여기다가 무를 집어. 양념장을 약간 부어줄 거예요. 따라라란. 놓고 온 게 되게 많네요. 뭔가를 되게 많이 안 갖고 왔어. 물티슈도 안 갖고 오고 앞접시도 안 갖고 오고 막걸리 먹을 건데 막걸리 잔을 안 챙겼어. <laughs> 아무것도 안 챙겼네. 그냥 차박만 할 생각에 그냥 막 아유 참. 오늘 토레스에서 첫 차박인데 와, 뭔가 준비된 게 어수선하고 지금 되게 정신이 없네요 제가. 아, 원래 어떡해. 아 진짜 싫어. 아! 잡았어 잡았어. 아 진짜 싫어. 원래 문 닫아야 되겠다. 특별한 손님이 이제 오실 거예요. <laughs> 누가 오실지.
실례 실례합니다.
<laughs> 와, 이거 뭐야?
<laughs> 어, 잔막걸리 갖고 왔네?
나 갖고 왔지. 근데 이거 생, 생이잖아.
아, 아니 나는 마트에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생이잖아, 생. 생이 더 좋아.
아,
와, 맛있는 냄새 막 솔솔 나. 이게 뭔지 아세요? 와, 일병님이 두부김치를 만들어 오셨어요. 족발? 어, <laughs> 족발이에요. 와, 대박 사건. <laughs> 잔막걸리는 그러면 얘는 들어가자. 너는 들어가.
그거 우리 부족해서 다 먹을 것 같은데? <laughs>
나, 나 그렇게 술 많이 못 먹는데. <laughs>
아, 저때 보니까 다 먹었던데.
응, 나 술 그렇게 많이 못 먹는데.
<laughs> 저 여기 지금 심님 집에 쳐들어왔어요.
<laughs>
스파크에서 약간 뻥튀기 뻥 한 거야. 똑같아.
와, 첫, 첫 손님이야.
아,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와!
<laughs> 영광.
어, 일병님이 주인공이야. 주인공은 나야, 나.
<laughs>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laughs> 주인공은 나야, 나. 아, 나 너무 웃기네.
<laughs> 우리 각자 각자 도생합시다.
각자, 어, 각자.
각자 도생. <laughs>
와, 이거 일병님이 저 잔막걸리 좋아한다고 사가지고 왔어. 와, 센스쟁이.
센스뱀의 시체지 배려의 아이콘.
음, 센스쟁이.
<laughs>
오, 짠.
오, 막걸리잔 이쁘다. 어.
음흠흠. 짠 합시다, 우리.
네, 우리도 짠, 우리도 짠.
건배 짠. 새 차 나와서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무사고로 열심히 차박 영상 많이 찍으러 다닙시다.
네. <laughs> 네.
오, 이거 맛있다.
와, 와.
이것도 먹어봐야겠다. 이거 맛있어.
어, 그래?
이거 맛있어.
맛있어?
오. 자, 일단은 남이 한 거 음식 먼저.
네, 뭐 드세요. 이거 내가, 어, 괜찮아.
나 흘렸어. 벌써 당근 흘렸어.
뭐 흘리는 거야, 뭐.
음, 맛있어.
음. 짠, 이거 일병님이 한.
아니, 두부는 그냥 데우기만 한 거고.
아유, 이게 원래 두부김치는 김치랑 이 양념이 중요한 거야.
<laughs> 김치는 그 나름 손수 볶았어.
이거
<laughs>
맛있다, 맛있다. 음, 음, 음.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음, 나 이거는 진짜
음, 음.
저 천장 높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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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천장국장. 음, 진짜 맛있다.
아우, 내가 얼마나 나름 내가 정성을 쏟았어.
요리 잘하네.
정성을 쏟았어.
음, 요리 진짜 잘하네.
막 동전 육수도 넣고 막 물 넣고 바글바글 끓이다가.
음. 아, 육수 맛이었어?
음.
<laughs> 아, 나 고구마도 갖고 왔는데.
그거 어디다고 근데?
아니, 음, 짜, 쪄가지고 왔지.
아, 찐고구마.
음, 음.
나는 감 깎았어, 감.
감, 나 멜론 갖고 왔다.
<laughs> 우리 우리 누가 뭐뭐 갖고 왔나? 나 막걸리여가지고 과자도 김칩스 갖고 왔어. 김치 꼬다리 과자.
아, 진짜? 나 강냉이 갖고 왔어.
<laughs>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내가 졌다. 더 나올 게 없다.
응.
<laughs> 와, 너무 웃긴다.
간말랑이도 갖고 왔어.
우와.
간말랑이는 직접 말린 거예요.
우와. 또 어머니가.
맛있는 거. 응. <laughs>
<laughs>
근데 너무 재밌어. 나 일병님 거 너무 재밌어. 짠!
짠, 짠. 술이 있는 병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술은 다 먹고 공병 처리, 공병 처리. 응.
이거 일병님이 주셨어요. 여기다 이제 예쁘게 또 꾸며봐야죠.
아, 나 쓰레기 처리한 거야.
예. 음. <laughs> 이것도 먹어봐.
<laughs>
이건 직접 만든 거야.
간말랭이.
응, 간말랭이야.
오.
이거 먹어봐.
이런 거 말랭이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응. 어, 이거 가져가.
응, 진짜?
어, 갖고 가.
집에 또 있어요?
응, 응. 이거.
<laughs>
<laughs> 이거, 이거 일병님이 주셨어요.
앞에 지금 다시방에 <laughs> 껌통, 껌통. 이것도 알고 보면 쓰레기 처리. <laughs> 빈 케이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엄청 얘기했어요. 아. Good night. 잘 자요. 내일 아침 만나요.
커피. 와우. 보름달. 빵이랑 커피랑 먹으려고 보름달을 가져왔어요. 음, 맛있다. 강천리교래, 강천. 이제 드디어 섬으로 들어갑니다. 너무 예쁘다. 아, 여기 은행 똥냄새가 난다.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여기 물이 엉덩이 다 젖었어요, 지금.
가을 가을 너무 예쁘다. 아, 지금 산책 갔다가 도착했어요. 와.
야, 이미 짐을 딱 다 싼데.
어, 어, 뭐야, 뭐야? 호빵?
호빵, 호빵.
이야.
근데 이게 다 쪄졌을려나 모르겠다.
찾아봐야 되겠다, 그러면.
응, 응.
이거 발열, 다, 발열 팩만 사면 되는 거죠.
요거랑 발열팩만 따로 사면 돼, 발열팩만. 응.
헉, 되게 좋다. 아, 드디어. 오늘 이제 이게 마지막 영업입니다.
<laughs> 아, 제가 마지막 손님이었습니까?
<laughs> 아, 마지막. 네, 오늘의 마지막 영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다 정리하고, 예. 한 상태에서 호빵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오! My God. 와. 일병님이 주신 호빵. 어, 맛있겠다. 음, 음? 피자 호빵이야. 짠. 피자 호빵. 음. 음.
대충 짐 정리를 했고요. 이제 천천히 이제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되게 잘 놀고 갑니다. <laughs> 아, 맛있다.
이랬던 사람인데 정말 어 이거는 겪어보지 못했던 그런 뭔가 미스테리.
너무 이런 걸 안 한다 싶었던 거죠. 그래서 저희 이제 맏언니가 있었어요.
일병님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지금 집으로 돌아갑니다. 어, 오늘 토르, 그 토레스에서 첫 차박을 해봤는데, 어, 솔직히 지금 <laughs> 잠을 이번에 푹 자진 못했어요. 평탄화가 제대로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또 아래쪽으로 좀 이렇게 기울어진 곳에 주차를 했더니 푹 자진 못했어요. 어, 좀 평탄화를 좀 제대로 하고 좀 잠을 좀 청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강천섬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요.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